안녕하십니까. 테슬라를 전하는 테전남 데이빗입니다. 지금 테슬라의 주가가 굉장히 큰 고통 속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지금 테슬라에서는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상당히 다방면으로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지금 모델 3에 대해서 그냥 미국에서 무이자 60개월의 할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지금 중국에서 신형 모델 Y 판매가 순조롭게 잘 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전 세계적으로 테슬라와 머스크 그리고 테슬라 소유자들에 대한 vandalism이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를 대처하기 위해서 지금 테슬라에서는 차를 긁고 가는 행위들이 발생했을 경우 그 즉시 경고를 하는 알람을 늘리겠다고 지금 발표하였습니다. 지금 테슬라에서 자율주행을 텍사스에 늘리겠다고 발표했는데 발빠르게 웨이모와 우버가 driverless hailing 서비스를 오스틴에서 시작한다고 어제 발표하였습니다. 하여튼 다방면으로 지금 상당히 큰 도전을 테슬라가 받고 있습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무엇이 문제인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 1월달과 2월달 테슬라의 차량 판매는 급격하게 폭락하였습니다. 그리고 3월달부터는 이제 서서히 더 증폭할 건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2025년 1분기 어닝은 그렇게 좋지 않게 나올 것이 명확합니다. 매년 1월달, 2월달은 전기차에게는 상당히 고전을 할 시기입니다. 그러나 이 기간을 지나고 나면 급격한 상승세를 탈 수 있는 여러 가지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이런 호재를 만날 때까지 얼마나 단단하게 마음을 먹고 견딜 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알고 계신 것처럼 테슬라 주식은 다른 주식들에 비해서 훨씬 더 이 변동폭이 높아서 상당히 투자하는데 마음고생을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기초로 들어가야 됩니다. 과연 테슬라의 펀더멘탈은 괜찮은지, 그리고 테슬라에 투자하는 앞으로의 미래가 계획대로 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점검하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최대치로 1분기 어닝 정도가 되고 나면 그때서부터 한 4월 달까지는 좀 어려울 거다. 앞으로 한두 달 정도는 힘든 기간이 있을 거다. 주식도 많이 떨어지게 된다면 심할 경우는 100불대, 190불까지도 내려갈 수도 있다는 생각까지도 갖고 있습니다.
이런 각오를 가지고 있어야 되죠. 그 정도까지만 버텨도 그때부터는 아마 거의 바닥을 찍고 상승할 거니까 굳건하게 마음 가지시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에 투자자들이 아니라면 아직까지 구매하지 않은 사람 입장에서는 섣부르게 지금 들어가기보다는 어닝 발표를 한번 지켜보시고 다시 한번 테슬라의 현 위치, 펀더멘탈이라든지 어닝 발표 때 나온 긴 로드맵을 보고 투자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오늘 테슬라를 이렇게 운전하면서 실질적으로 좀 실망한 것이 한 가지 있는데, 아직까지도 기찻길에 차단막을 인식 못하는 것을 제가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세상에 지금 테슬라의 자율주행이 나온 지가 언젠데 아직까지도 그 차단막조차도 인식을 못하고 직진할 수 있느냐. 제가 급하게 개입을 했는데요. 이 현상은 어떻게 나타났냐면 잘 오다가 이제 목표 지점에 거의 다 도착했을 때 이제 기차가 오는 바람에 차단막이 내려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잘 정지했어요. 그래서 이상 없이 잘 정지했다라고 방심하고 있는데 갑자기 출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급하게 개입을 해서 정지를 시켰는데 마음 놓고 딴청을 부렸으면 아마 차단막을 들이받는 사고가 날 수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물론 이건 상당히 드문 현상인데 저도 지금까지 한 번도 이런 현상을 경험해 본 적이 없는데 테슬라가 차단막 정도는 당연히 인식할 줄 알았죠. 근데 실상은 인식을 못하고 공격하는 것을 보고 제가 사뭇 당황스럽습니다. 어찌됐든 FSD를 운전하면서 완전히 FSD를 신뢰하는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언제 어느 때 어떻게 오작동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감독하에 있어야 됩니다. 주의하시고, 제가 테슬라를 그래도 전반적으로 지금까지 주행한 것으로는 거의 흔들림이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아직 멀었다라기보다는 이 정도는 분명히 고쳤어야 된다. 100% 고쳤어야 된다. 근데 이것을 고치지 못했다는 것이 아직도 저는 상당히 당황스럽고 의아합니다. 그러나 어찌됐든 항상 주의하시고 항상 조심하시고 그렇게 하는 것이 훨씬 안전을 위해서나 자기 자신을 위해서도 좋을 것입니다. 하여튼 테슬라가 지금 흔들리고 있지만 테슬라라는 주식은 본래 그래요. 본래 up and down이 많고, 왜 그러냐면 세상을 선도하는 기업은 항상 여러 사람들로부터 공격도 받고 또 방해도 받고 또 시기와 질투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 투자자들은 좀 강해야 됩니다. 멘탈이 굉장히 강해야 됩니다. 그렇지 못하면 떨어졌을 때 팔아버리고 올라갔을 때 한숨 죽고 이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너무 과하게 올라갈 때는 비중을 약간 줄이고 또 이렇게 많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하나씩 하나씩 주우면서 평단가를 유지를 해가면서 투자하는 것이 현명한 투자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